솔저, 아 맞다. 솔저 한 번도 안 했구나. 솔저 보여드릴게. 좋아해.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달리는 거 있어. 이거 달리는 거. 달리는 거. 그 다음에 이게 힐 바다. 광역 힐이죠, 이거. 그 다음에 폭탄 같은 거. 세 개나 했어, 스킨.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뭐야, 얘는? 얘도 솔저야?
반갑고. 반갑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얘 궁이 또 뭐였더라? 궁이 그냥 자동으로 타겟팅이었나? 아무튼 되게 좋아, 얘도. 그냥 기본적으로 좋아. 나도 스킨 저거 있다고?
네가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나?
별로 안 멋있어서 상관없어. 에임핵 같은 거. 이거 샷발 좋으면 더 세겠죠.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Go, 공격 go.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달려가, 달려가. 힐.
와서 숨 좀 돌려.
아. 뒤에, 뒤에.
아주 좋아요.
오케이. 공격 go. 아무도 없는데?
거점을 점령 중. 전원 집결.
딜이 좀 세죠? 딜도 나쁘지 않고.
거점 확보 중.
바로 거점
후방을 주의하.
힐 한번 갈아주고.
다들 여기서 치료해. 거점을 점령 중이다. 전원 집결.
점령 아직도 안 됐어? 아, 까비. 되게 잘 버티죠? 힐도 있고 총도 좋고 폭탄도 있고. 그냥 FPS 같은 느낌이에요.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궁이 완전 사기야. 궁이 자동 타겟팅이나 그냥 쏘면 돼 그냥. 그럼 알아서 맞아. 시야에 있으면.
좀 물거 없잖아.
아, 조심해 바스티온.
이거 고맙군.
나 누가 올렸냐? 봐라. 아, 궁. 나 혼자밖에 없는데. 내려오면서 하네.
아직이다.
궁 한번 보여드릴게요. 애들이 많아야 되는데.
한 명 갔다. 뒤치기.
석양이 진다.
뭐야? 뭐지? 아, 바스티온이야? 녹았어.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빨리 가자, 빨리.
목표를 포착해라.
봤죠, 궁. 타겟팅 자동으로 되는 거. 이게 근데 한 명한테만 들어가나? 아, 아깝다. 바스티온 아니었으면 다 쓸어버리는 각인데.
목표를 포착해라.
눈치챘어. 한 명밖에 못 잡았어.
전쟁은 계속된다.
공식 헬퍼야, 헬퍼. 힐러 저기 있다. 아, 힐 주셈. 야, 우리 평안 빨리 와. 바스티온 압박감 쩐다. 아! <laughs> 어디야? 아, 그 오른쪽 버튼을 죽였군요, 이걸로.
전쟁은 계속된다.
약간 폭탄. 이거 우리가 못 미는데, 근데? 지겠는데? 밀어고 가, 제발.
남은 시간 60초.
와서 숨 좀.
뭐야, 힐. 아, 까비 파란가? 바스티온. 바스티온 폭발. 44초.
지친 자에게 휴식은
먹었다, 그래도.
A 거점을
먹었어, 먹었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99. 오케이, 죽였다.
응급처치.
좋다. 밀고 간다. 호이, 호이. 이게 사람 더 밀면 더 빨리 가든가? 밀어, 밀어.
옛날 같았으면 이 화물 벌써 엉성한 거 남았어.
아.
이 녀석이.
목표를 포착했다.
아, 까비. 저게 안 죽네. 자동 가군 타게 쩔죠?
좀 탄 냄새가
수모수 쏘면 더 쩌는데. 이거 장전 안 해도 되던가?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나 밀어야 돼.
화물이 멈췄습니다.
좀 배웠지.
어서 움직입시다.
피.
좀 낫군.
탱크, 탱크. 아우!
석양이 진다.
개쎄. 두 번 맞았는데. 밀어야 되는데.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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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메이 good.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라.
밀어, 밀어.
후끈 달아오르는데.
나이스. 어디서 쏘는 거지? 됐어, 밀었고.
화물을 확보해. 이동.
밀어, 밀어.
목표물 제거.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야, 누가 민다. 아, 차가 날 밀어. 궁 간다.
기다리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헬퍼 본다, 헬퍼.
옛날 같았으면 이 화물 벌써 불편하고
아무도 없어? 안 돼, 내 헬퍼. 또 채우지 뭐. 왜 안 막죠, 얘네? 스카는 무서워. 이거 다 필살기 쓰는데? 저기서 지네들끼리 싸우는데? 아! 아, 나 혼자 끝낼 수 있었는데, 바스티온. 아무도 안 밀고 저 뒤에서 싸우고 있어, 애들이. 아, 바스티온, 뭐, 바스티온 맞는다 하면 그냥 죽네, 그냥.
나도 이제 늙었군.
좀만 밀면 되거든요?
내가 화물을 호위하겠네. 이걸 계속 옮기세나.
가자, 가자. 달리기 있어서 좋아. 지금도 PC방에서 될걸요? 뭐야, 끝났네? 무난하게 좋다. 이번 좀 팀에 도움이 됐다.
최고의 플레이.
지금 PC방에서 안 돼?
석양이 진다.
저봐. 이게 너 너프됐나봐. 옛날에 더 빨리 나갔던 것 같은데? 마지막 저거 두 방 맞춰서 끝난 거구나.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힐러.
감사합니다.
맨날 힐러가 다 받네 근데. 힐러 저거 받으면은 경험치 더 많이 주겠지? 벌써 8레벨이야? 레벨 빨리 오르네. 한 두 판 하고 마무리 합시다. 아, 정말 나 이거 보고 싶은데 못 봤다 하는 거 있어요? 어, 뭐야 이거? 하이라이트 연출 지린다. 하이라이트 나오면 저렇게 나오는 거야? 다른 사람이 볼 때? <laughs>
당연한 결과다.
이건 뭐지? 크레딧이 뭐야? 돈인가? 다 같이 저거 보는 거야? 내가 만약에 제일 잘하면?